무릎을 구부리고 실시하는 햄스트링 이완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양손으로 잡고 왼다리는 펴줍니다. 오른쪽 다리를 몸통 쪽으로 잡아당깁니다. 이때 왼쪽 다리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 수건을 이용한 햄스트링 이완 운동입니다. 바닥에 누워 오른쪽 발바닥에 수건을 걸고 다리를 펴서 몸통 쪽으로 올립니다. 이때 수건을 몸통 쪽으로 당기면서 호흡을 내뱉습니다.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왼손으로 수건을 잡아 당겨줍니다. 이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